없어,
미치겠다.
직업이니까.
그러면 안 돼!
공항 도착해서 셀프
안녕.
저희 짐 붙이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밥이 별로 맛있는 게 없을 것 같아서 일단 가보려고요. 저희는 2주도 안 돼서 또 여행을 갑니다.
맞아요. 여행 중독병에 걸렸어요.
아, 진짜 여행만 다니고 싶어요.
나도. 나 진짜 멘토링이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그냥 여행만 다니고.
뭐?
오늘 화장 잘 된 것 같아.
감사. 열심히 했어, 오늘.
<laughs> 마음에 들었나?
가방도 가져왔어요. 이거 일본 가서 산 거.
맞아요. 이거 내 산 거. 다들 일본 브이로그 보고 오셨죠?
일본 브이로그는 꼭 봐야 됩니다.
보고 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저희는 국내에서는 맛있는 게 없는 것 같아서 국제선에 가서 밥을 먹고 다시
오려고요. 짬뽕이랑 짜장 먹을 겁니다.
고기를 샀습니다.
국룰이죠, 저희. 3시 비행기인데 45분부터 말이 안 나오네. 컷, 다시 갈게요.
<laughs> 뭐야? 완전 이제 방송각을 잘 안 해?
그치. 편집점을 이렇게 딱 잡아줘야 된다.
응, 편집점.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
잘 갈 수 있겠지?
<laughs> 그럼요. 한국인데 뭐.
맞아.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아, 이거 애플워치 또 통으로 달고 와가지고 충전을 안 해서.
진짜? 야, 충전 좀 해라.
2시 19분입니다. 나는 타에게.
나 먹어. 아.
비행기를 탑니다.
저희 45분부터 탑승인데 지금 58분인데 아직 안 열렸어요.
58분인데.
지연됐대요, 지연.
아, 맞다. 완전 특급 소식. 다음 주에 치과를 가는데, 치과 가면 밑에 하악 교정기를 싹 떼고, 이제 다음 달에 또 한 번 더 가면 상악도 딱 떼고, 그러면 저는 이제 좋은 미소가.
사유. 야, 진짜 축하한다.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기다렸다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행기 탑니다.
드디어.
한 10분 정도 늦게 탔어.
내리는 것도 한 20분 늦을 것 같은데.
없어요.
저희는 택시를 타러 왔습니다. 택시 타고 숙소로 가서 짐 놓고 이제 해변을 가려고.
하고 흑돼지를 먹겠죠?
맞아요. 흑돼지에 소맥!
썸에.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숙소가 너무 예뻐요. 에어비앤비 했거든요, 저희.
아, 안녕하세요.
괜친이고요.
들어오세요.
뷰가 너무 예쁜데?
대박이야, 완전.
이게 완전 약간 원룸 느낌. 보이세요? 바다가 보여요.
그런지.
그니까 깨끗하다. 와,
정말 알았어, 이거.
댓글. <laughs> 아, 밥솥이랑 저런 것도 다 있네.
어, 그렇네. 미니마트.
야, 너무 좋다.
야, 우리 다.
조금 짐 풀고 놀다가 밥을 먹으러 나갈 겁니다.
이거지.
아이스, 잠도. 짠. 흑돼지가 노는 집에 반찬부터 벌써 맛집의 향기가 김치 맛. 너 버섯 먹어? 이거 버섯 다 익었어.
아, 먹어라, 먹어라.
어, 그럼 다 해놓고 먹어야 돼. 뿅. 이거 진짜 맛있다. 밥 하나 시켰는데.
좋은데?
사장님, 저희 밥 하나 시켰는데요. 네. 엄청 친절하셔, 다들. 감사합니다.
짠할까?
짠할까? 짠. 아우.
맥주 어디다 줄까?
응.
나
그니까. 짠 따서 먹을게요. 아, 너무 맛있어서 죽을 것 같아. 어, 귀엽다. 아.
자기가 더 애기 같으면서.
애월도.
비상이에요, 비상. 카카오 택시가 안 잡혀서 콜택시를 불렀습니다. 콜택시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로마트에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죽치고. 진짜 다행히 콜택시가 잡혀가지고 택시를 타고 집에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저희 무사히 집에 들어왔고요. 원래 저희 나가서 밤 산책하려고 했거든요, 해변. 너무 집에 들어오니까 나가기가 싫어가지고 저희 그냥 씻고 일찍 자고 내일 일찍 나가려고요.
이것은 코이세이오 반지인데요. 너무 좋으니까 다들 사세요. 지금 아마 세일할 겁니다.
이제 해제하고 오겠습니다.
저기 요즘 before after 개 심각한 거 아니야, 우리?
네. 저희는 씻고 나왔고요. 이제 아까 하나로마트 가서 사온 라면이랑 맥주랑 메론킥을 먹을 거예요.
라면이랑 맥주랑 메론킥을 먹을 거예요.
짜잔. 지금 똑같이 하는
나온다. 미치겠다. 미치겠다. 잠깐만, 다시 볼래. 아니, 존나 웃기네. 또 저러네.
제주도 브이로그는 뭐 올렸죠? 난리법석 이렇게 올리자.
응응. 좋아.
안녕하세요, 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법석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만사부, 안녕.
여러분, 불을 껐지만 저희는 자려고 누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자고 내일 봐요.
안녕!
8시인 거야.
어떡해. 아니, 있잖아. 내가 오늘 숭이 아이패드로 이 삿포로 간 거 편집본을 미리 봤거든?
어.
너무 재밌더라.
그래.
너네 기대해.
기대 이미 너무 돼.
원이 궁금한가 봐.
근데 어제 내가 껌을 밟아버린 거야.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미치겠다.
아, 진짜 제기랄이어가지고.
그니까 진짜 제일알인데?
근데 딱 안 떨어지는 거야, 잘.
그치, 껌이니까.
미치겠다.
그래서 so angry였어.
응.
벌써 Canadian 다 됐네.
아니, 연예인이다. 여기서 하루 종일.
저희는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예뻐요. 10호입니다. 저희는 이제 나와서 애월 카페거리 쪽으로 갈 겁니다.
바다 구경 좀 하고 밥도 먹고 카페도 가고 저희 오늘 멋쟁이라서 멋쟁이의 하루를 살아볼 겁니다.
내려서 이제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포토이즘 있다. 찍을까?
이렇게 삼각대 두고 사진 찍었어요.
안녕. 귀엽다.
동근 말차 딸기.
호텔에 왔어요.
완전 땀에 쩔었어요.
맞아요. 너무 더워. 뭐가 있습니다. 우와. 아,
케이크의 장식 먹어보기.
먹어볼게요. 먹은 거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먹는 것 같아.
나 이거 소화 안 돼서 나 지금 꿀이야, 꿀.
맛있어?
맛있진 않아.
그래? 그냥 풀맛이야? 난 안 먹을래, 그러면.
응?
이미 먹어버렸지만 고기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동치미 비빔국수.
근데 얼굴은 안 나와. 또 먹어봐.
랜디스 갈 겁니다.
밥 방금 다 먹었고 이제 랜디스 가려고. 바로 옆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차가워서 못 먹겠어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 시가 뭔데요?
이게 좀 많이 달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먹으면 이게 개달아.
얘가 제일 레전드예요.
아, 우와. 근데 잘생겨야 되는데.
그 알아서 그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희들 아이고 속았죠. 수고했다 그러고.
미안해. 알겠어. 맛있어? 안 돼. 뭐 먹냐? 야! 야, 내 거 먹는 거 아니야. 아, 가!
나 따라와요. 먹이 한 번 주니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기다려, 기다려. 야, 근데 이거 너무 작다, 야.
어머, 어머, 빨리, 빨리.
너 저렇게 먹구나.
세 마리 나와 있어.
아니, 바람이 안 불어.
누워서 자고 있어. 귀여워. 혼다시 그 양들이에요. 얘가 나와가지고.
야, 다들 하나씩 다.
야, 얘도, 얘도.
야, 너는 알비노 염소니? 기다려, 줄 테니까.
와, 심장 아파. 아, 울어. 왜 힘들다. 다리가 아픈 것 같은데? 멋쟁이 강아지. 왜 그러지? 공격하는 건가? 뭐야? 시원해, 얘들아. 아, 애기 낳나. 안에 보이세요? 완전 꼬물이들이에요. 일주일 됐대요. 계속 따라오.
저희 진짜 탈수로 쓰러질 것 같아서 금오름 앞에 카페에 와서 앉아 있습니다. 이거 마시면서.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거. 한라봉 에이드.
가볼게요. 우리 신발 선택 잘못한 것 같아.
오름이 아니라 오르막길. 자. 도착했는데 너무 더워요.
썩을 것 같아.
좀 더 뒤로 가볼래? 갈 수 있어? 어.
얼른 집에 가서 밥 시켜서 밥 먹고 씻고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집에 들어와서 회를 시켰어요. 진짜 개맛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3일차고요. 저희는 협재 쪽으로 가려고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202번이 진짜 맞는
맞아요. 오늘도 202번 타고 갑니다.
어?
왜?
벌 붙었어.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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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기다려봐. 우산으로 치워줄게. 기다려. 야! 야! 또 붙었어.
협재해수욕장이에요. 너무 예뻐요.
수영복이 없어서 못 들어가지만
바다 색깔 봐.
보이지도 않는 이 개판판한 야비한 돌로 돌판을 쌓아버렸어요. 두 개도 쌓아지겠다.
저희는 갈치조림이랑 갈치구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순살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본반찬이 나왔어요. 다 발라주세요.
젓가락으로 잘 깐다. 새우 까는 손이. 이야. <laughs> 어떻습니까?
더워요. 코끼리발 나무래요.
진짜 코끼리발 같아.
진짜 코끼리발 같다. 여기가 관람 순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 물이 들어오는데요? <laughs> 뭐죠? 워터밤인가요?
단체 줄넘기 하는 거 마냥 타이밍 잘 맞춰서 가야겠다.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개 더위를 이겨내고 그늘로 피신을 했습니다. 비자나무.
비자 발급?
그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중간에 무슨 동굴 영상관이 있거든요. 여기 오시면은 에어컨이 틀어져 있습니다.
진짜 살 것 같아요.
진짜.
저희 둘 다 땀 쩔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쉬다가 나가려고. 그리고 물은 필수입니다. 꼭 들고 오세요.
공부를 좀 할 겁니다.
여기 겁나 큰 책.
개커 이거 많이 깊고.
그러니까요. 네.
석순, 여기 부석순 있어.
맞아요.
석순인데 제주도 부씨가 많잖아요. 그래서 부석순이라 할 수 있지.
도시가 많아? 제주도가?
응.
아, 진짜?
제주 부씨 아니야?
몰라.
맞네.
와, 신기하다. 너는 어디라고? 경주?
경주설씨.
저는 달성서씨입니다. 협재굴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갑니다. 네, 들어왔어요. 너무 시원해요.
지금 진짜 찐 동굴인데 너무 시원하고 심지어 핸드폰도 안 터져.
맞아. 맞아. 아, 또 맞았어, 물.
나도 맞았어.
얘가 저기서 떨어졌대요. 근데 계속 석회수가 떨어져가지고 얘는 점점 커지고 얘는 작아지고 있대요. 신기하죠?
트롤들.
<laughs> 풍영굴로 들어가겠습니다. 여인상 하이 나니가 스키. 동굴에서 나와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좀 쉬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다녀요, 길에. 어, 나 무서워. 왜 이렇게 커?
겁나 빡빡대는데?
아.
야, 징그러. 야, 건우 대박. 어, 신기해.
하네. 어이구, 무서워. 궁뎅이 잘 보인다. 엄청 많아요, 여러분. 안에도 개 많아. 칠면조도 있고요. 보이시죠? 엄청 많아요. 저희는 이제 한림공원에서 나와서 유니클로 가려고 버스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니클로 도남점에만 판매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도점에 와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다시 택시 타고 갈 거예요.
이거야.
저희는 유니클로에서 반팔티 하나씩 사고 이제 택시를 불렀어요. 이제 집 가서 그냥 시켜 먹으려고요.
지금 원래 저희 동문시장 가기로 했는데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 숙소 가서 맛있는 거 시켜 먹고 그러려고 합니다.
맞아요.
결국 제주도 티는 못 샀어요.
그러니까 없어. 다 품절됐나 봐요. 다 사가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숙소로 뿅!
사고 싶었는데.
며칠 남았냐? 이거 김현수 97이라고. 아니, 15시간 30분 남으셨.
안녕. 4일차고요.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택시를 불렀어요.
아쉬워요.
맞아요. 다음에 겨울에 또 오는 걸로. 다음에 면허를 따서 렌터를 해서 와야겠어요. 셀체했습니다.
짐 다 붙이고 기다리고 있어요. 집에 가기 싫어요, 정말. 저 오늘 멘토링도 있는데.
저도요. 저도 또 동해선 타고 신해운대까지 가서 교재 받으러 가야 돼요. 진짜 귀찮아 죽겠어.
미치겠다.
그냥 학교로 그냥 해주면 안 돼?
그니까 왜 그러는 거야,
할 말 다 했네. 비행기 탔어요. 이제 부산으로 갑니다. 이거 먹으면서.
맛있는데 가루가
잔해가 많이 남더라고. 7월 맛있다. 저희 부산 도착했어요.
무사히 살아 돌아왔습니다.
3박 4일 제주 여행 성공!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소태꾸알.
Whisper something I could hear. Away for the weekend, shooting a deer. We sit in silence with your rifle by my ear. I'd eat venison forever just to keep you here. But you push me out, I keep you down. You touch my mouth and lie like you mean it, and I'm halfway home. Stuck in the middle, and you call my phone, speak like a riddle, and you break me to pieces and skip town. God, I love when you let me down so bad. I shouldn't take it if they heard you laugh. That would explain it, and I'm so sick of loving you blindly. But you know where to find me. Left your bracelet, I said it was bells. When I keep secrets, I do it well. It's exhausting and embarrassing as hell. Don't have to tell the world the truth, but goddamn it, tell it to yourself. But you push me out, I keep you down. You scream, I shout, but I'm not gonna leave it 'cause I'm halfway home. Stuck in the middle and you call my phone, speak like a riddle and you break me to pieces and skip town. God, I love when you let me down so bad. I